예. 또, 또 저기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이 한마디 터뜨렸네요. 병원에서 또 갑질했나 봐요. 강선우가. 정 후보자는 십팔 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인사청문회에서 강선우 의원이 보건복지위 의원이라며 소, 소란을 피운 뒤 사전검사 없이 병동에 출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국회의원이라도 해, 해도 예외가 있으면 안 되는 것 아니냐며 최보윤 국, 국민의힘 의원의 질의에 그렇다 하며 이처럼 말했다. 강 후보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기가 확산되던 시기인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국회의원 신분을 내세워 방역 지침을 위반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. 이게 개판이네요, 이게. 이런 사람을 이재명이가 통과시키면 말이 안 되죠. 당시 칠십이 시간 이내에 피씨알 음성 결과가 나와, 나온 자만 병동에 출입할 수 있었지만 강 후보자는 국회의원 신분을 내세워 음성 결과 없이 면회를 하겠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이에 해당 사건이 접수된 강서경찰서가 수사에 나섰다. 이에 대해 정 후보자는 어떤 병원의 상황인지 하-, 확인할 수 없어 세부적인 말씀을 드릴 수가 없다면서 지침은 누구나 지켜야 하는 것이 맞다고 강조했다. 최 의원은 강 후보자의 언행이 부적절했다고 봤다며 유감을 표, 표면할 의향이 있느냐고 묻자 정 후보자는 제가 유감을 표면할 상이 아닌 것 같다고 양해 막 부탁드린다고 답했다. 정 후보자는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까지 초대 질병관리청장을 맡았다. 그런데 이, 이 강선우가 병원에서 나 국회의원이야 하면서 모든 것을 다 음성 한, 그, 그걸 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예외로 그냥 방역 지침을 위반하고 바로 들어가 버렸다는 거예요. 당시 칠십, 칠십이 시간 이내에 피씨알 음성 결과가 나온 자만 병동에 출입할 수 있는데 만약에 거기에서, 어, 강선우가 만약에 코로나로, 어, 오염이 돼 있는 상태라면 그 병동에 있는 모든 환자를 다 오염시켜버린 거잖아요. 당시 칠십 시간 이내에 피씨알 음성 결과 나온 자만 병동에 출입할 수 있었지만 강 후보자는 국회의원 신분을 내세워 음성 결과 없이 면회를 하겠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. 예, 이런 인물이 사방에서 있다, 이따 짓거리 하잖아요. 갑질을 하고, 어, 사람을 소모품처럼, 어, 갖다가 여섯 명 갖다가, 예, 갖다 이렇게 취업을 시킨 다음에 또 여섯 명을 일곱 명을 잘라버리고, 예, 이러고 봉급을 안 줘가지고 두 번, 두 건이나 국회의원 보좌관이 동급 안, 안 했다고 고, 고발을 했더라고요. 두 건이나. 이러니까 어떻게 국회의원 사무실에서 이런 일이 있을